이거는 쑥부쟁이입니다. 쑥부쟁이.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쑥부쟁이입니다. 이 꽃은 쑥부쟁이입니다. 와, 많이 폈습니다. 여기는 우리 아파트 화단입니다. 꽃밭입니다. 꿀벌도 왔습니다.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. 가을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. 쑥부쟁이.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우리 아파트 꽃밭입니다. 꽃밭. 바람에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쑥부쟁이입니다. 이 꽃은 쑥부쟁이입니다. 너무 예뻐요. 보라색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이거는 쑥부쟁이입니다. 이 꽃은 쑥부쟁이입니다.